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 굴피부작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얘네들은 공간이 부족할 때 위에 걸어 놓으면 되니까 아주 간편하죠. 공간을 차지를 안 합니다. 굴피부작들은. 어, 여기 보시면 어, 플라스타치스 사만 오천 원인 거 제가 사만 이천 원 드리고요. 얘는 꽃대가 지금 여기랑 요 뒤에도 이렇게 나왔어요. 꽃대가 길게 뒤 안 보이시죠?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나왔어요. 나오고 요 앞에도 이렇게 나오고 향이 진동을 합니다. 향이 진짜 진해요. 얘가 플라스타치스가 지금 아직 꽃이 어, 덜 폈어요. 완전 피지는 않았는데 근데 꽃이 향이 진동을 합니다. 진짜 향이 좋네요. 플라스타치스예요. 꽃대 두 개짜리는 사만 이천 원. 사만 오천 원 적혔죠. 이천 원 드리고요. 사만 이천 원 굴피부작. 그리고 여기 같은 거 플라시, 플라스타치스인데 같은 거예요. 얘는 두 개 이렇게 있는데 꽃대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얘는 제가 싸게 드릴 겁니다. 삼만 오천 원 드릴 거예요. 삼만 오천 원. 꽃대 하나는 살짝 나왔습니다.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거 사만, 얘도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얘는 앞에 게 조금 시원찮아요. 앞에 게 좀 그렇고 뒤에는 괜찮습니다. 뿌리도 이렇게 싱싱하게 나오고 있고요. 얘는 파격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플라스타치스 여기 요렇게 그리고요. 플라스타치스예요. 어, 이렇게 금액대가 세 개 다릅니다. 그리고 바이칼라는 꽃이 이렇게 폈죠. 여기도 하나 폈어요. 향 있고요. 이렇게 바이칼라는 얘는 삼만 원. 바이칼라 랩소트 바이칼라인데 삼만 원 드립니다. 꽃대 두 개 나온 거 있고 여기 하나 나온 것도 있어요. 밥은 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바이칼라 삼만 원이고요. 바이칼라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시경석곡, 얘는 팔만 원짜리인데 <clears throat> 오늘 파격 세일 오만 육천 원 드려요. 꽃대가 요렇게 나왔습니다. 찐노랑입니다. 찐노랑. 향 진짜 진하고요. 시경석곡 귀한 애예요. 지금 요렇게 신화가 여기 얘랑 얘랑 다 신화예요. 근데 묵은 데서 꽃이 나옵니다. 신화가 얘랑 얘랑 세 개입니다. 세 개. 이거 지금 팔만 원짜리 오만 육천 원 드려요. 데려가세요. 이때 데려가세요. 시경석곡 잘 없습니다. 어, 제가 특이한 거 있으면 다 데려오는데, 그리고 얘가 계속 지키고 있는데 꽃 예쁘지 않나요? 향도 지금 두 달째 향을 피우고 있어요. 향 진동하고 있습니다. 얘가 칠만 원짜리 오늘 제가 오늘 오만 육천 원 드려요. 오만 육천 원. 여기 밑에 얘들은 꽃이, 꽃대가 나오는데 이렇게 새까맣게 나오더라고. 한번 보시면 이렇게 까맣게 꽃대가 나오던데 밑에 또 하나 나오고 있어요. 꽃대가 여기 요 위에 거 꽃 지금 다섯 개가 여섯 개가 얘도 요렇게 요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꽃대가 여기 또 나오는 것 같아요. 꽃대가 까맣게 꽃 같지 않게 나오더니 이렇게 폈습니다. 스카블링구 오만 육천 원 드려요. 얘 특이한 애입니다. 데려가세요. 얘들 다 묵은데 살아있는 애들입니다. 단단합니다. 굴피부작 이렇게 생겼고요. 향 엄청 많이 납니다. 그리고 스네일레, 스네일러 얘가 지금 데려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할인합니다. 어, 보시면 오만 원짜리예요. 얘가 스네일 오만 원인데 얘들이 지금 여기 이거 다 살아있는 애들입니다. 털이 뽀송뽀송 나 있는데 이거 밥이 많아요. 얘가 밥이 많은 상태예요. 원래 꽃 나올 때 잎 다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스네일이 이렇게 굵게 돼 있는데 오만 원짜리 오늘 얼마 드리나? 오늘 삼만 육천 원 드려요. 제가 몇 개 좀 빼려고 해요. 삼만 육천 원 스네일 여기 세 개 있습니다. 얘도 있고요. 여기 스네일 파격 세일입니다. 어, 이게 오만 원짜리예요. 엊그제도 오만 원에 올린 겁니다. 오만 원. 오늘 내려가세요. 짱입니다. 이거 찐노란 꽃이고요. 시경석곡이랑 꽃이 비슷합니다. 시경이랑 거의 비슷해요. 어, 여기도 요렇게 생겼는데요. 털이 뽀송뽀송, 자구에 털이 뽀송뽀송한 게 특이한 점이에요.
얘는 그냥 물 위에 그냥 주면 됩니다. 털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얘도 다 같이 오만 원에 들어온 겁니다. 스네일 이거 지금 원가입니다. 원가. 요렇게 이거 아주 공짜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삼만 육천 원이면 제가 잠깐 어, 이거 좀 몇 개를 빼려고 해서 그래요. 그리고 여기 아필름 꽃대가 지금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필름 보시면 예, 이렇게 꽃대가 쭉쭉쭉쭉 나오고 있죠. 아필름 오만 삼천 원. 덴드로비움 아필름 꽃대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얘는 오만 원 드릴게요. 오만 삼천 원인데 얘는 오만 원 드릴게요. 얘가 워낙에 꽃이 많이 나와서 얘도 괜찮습니다. 하나 피면 꽃이 커요. 아필름이. 얘도 괜찮은데 어, 얘는 신화가 새촉이 또 이렇게 나왔어요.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음, 여기 여기 나오고 있어요. 뿌리에서 송 나오고 있는데 얘는 오만 원 드리고 얘는 오만 삼천 원. 꽃 피면 진짜 향 좋아요. 아필름 데려가세요. 그리고 여기 굴피가 여기 차밍 루비, 차밍 루비가 이렇게 오만 원 있고요. 오만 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쏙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차밍 루비 뺏겨가 봐야 드려야 되는데. 그리고 사만 이천 원 있고요. 사만 이천 원. 굴피 부작에 아주 오래됐습니다. 밑에서 신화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밥이 조금 차이 납니다. 만 원치 차이 나요. 그래서 금액이 다르겠죠. 얘는 삼만 이천 원. 이렇게 뿌리 다 괜찮습니다. 골라서 제가 그 중에 골라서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뿌리는 다 괜찮아요. 이렇게 신화 나오고 있죠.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사만 이천 원. 맞나? 네, 사만 이천 원. 금액대별로 있습니다. 삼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 오만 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어, 사만 이천 원 이렇게 있고, 불빛에 지금 잘 안 보이시죠? 멀리서 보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위에 거는 다 삼만 이천 원이고요. 요 세 개는 삼만 이천 원.
차밍 루비 굴피예요. 얘는 사만 이천 원. 밥이 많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어, 꽃이 폈네. 소프렌티스 막실라리아 오만 원짜리예요. 얘가 어 얘가 보니까 꽃이 옆에 또 나오고 있던데 여기 요렇게 꽃 나오고 있죠. 송송 나오고 있네요. 어, 얘는 꽃이 나오고 있고 얘들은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오만 원 막실라리아 있고요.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파리시, 파리시 이런 거 삼만 오천 원. 파리시 토분에 파리시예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콘볼 있고, 파이콘볼. 어, 얘도 지금 향, 향을 계속 뿜고 있는데요. 카구야 히메 요렇게 예쁘게 꽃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만 팔천 원. 카구야 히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잎 되게 예쁘죠? 부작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부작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바이칼라 여기 토분 하나 있고요. 토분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얘는 앙그레쿱. 앙그레쿱은 만 삼천 원. 앙그레쿱이고요. 어, 골드브레드 있고, 골드브레드 비싸죠? 있고, 여기는 카톨리아 미소. 계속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카톨리아 미소. 분홍색 꽃이고 향이 있어요. 어, 대여풍란 있고요. 대여풍란 일만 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일만 원. 그리고 금상석곡 있고요. 아, 은설도 지금 여기 꽃 나오는 거 있죠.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은설 만 오천 원. 얘는 꽃 나오고 있고 얘는 꽃은 없는데 두 개 있습니다. 은설 이렇게 있고, 어, 여기는 어거리 카툼이고요. 어거리 카툼 밥 굵습니다. 어거리 카툼 있고 다른 것도 있네. 복색화도 있고요. 어, 꽃이고 천사, 천사랑 카나리 뭐 여러 종류 있습니다. 라라송, 라라송 밥 진짜 많아요. 라라송 뿌리가 제가 밖에서 키워서 뿌리 엄청 좋아요. 어, 그리고 이쪽에 또 에어브린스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 에어브린스 꽃 예쁘죠? 하얀색이 분홍이 들어있어요. 송글송글 이렇게. 얘들이 지금 삼만 얼마지? 네. 얘들은 삼만 이천 원짜리인데, 삼만 이천 원인데 오늘 어, 이만 구천 원 드릴게요. 이만 구천 원. 오늘 보신 분. 이 꽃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에어브린스 이만 구천 원 드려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송송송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들한들 아주 귀엽습니다. 에어브린스고요. 어, 여기 레드돌 이렇게 있네. <coughs> 얘는 계속 꽃 나오고 있습니다. 레드돌. 이거 이만 원짜리 만 칠천 원. 레드돌. <coughs> 여기 신풍 오렌지도 있고 <coughs> 음. 레드돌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그리고 아, 여기 하나가 있었네. 크리스마스 로즈 하나 있었네요. 크리스마스 로즈 한 개 있습니다. <coughs> 아이고, 아이고, 새알 걸렸어요. <coughs> 그리고 여기 아이고, <coughs> 프로리반 이만 육천 원. 그때 이렇게 나와 있고요. 향이 있고요. 얘도 예뻐요. 아이고, 목소리가. <coughs> 프로리반 이만 육천 원. 이렇습니다. 어, 그리고 설화. 설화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얘는 지금 어, 꽃대 두 대, 세 대, 꽃대가 두 대, 다 두 대입니다. 어, 얘는 꽃대가 어, 두 대. 설화 이렇게 하얀 꽃이 꽃 향 진짜 진하고요. 꽃대 두 대씩 나와 있어요. 뿌리 장난 아닙니다. 한번 보시면 오오오오 뿌리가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설화이고요. 이만 오천 원. 이거 완전 어, 좋아요. 완전 좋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뿌리가 어, 얘는 꽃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세 개, 세 개예요. 이렇게 해서 설화 예쁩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다 나가고. 꽃봉오리가 이제 이런데 피면은 여기 가득입니다. 얘가 꽃이 주먹만 하거든요. 엄청 커요. 설화가. 하얀색의 분홍이죠. 진짜 예뻐요. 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남았나? 그리고 여기 플로리반도 자구가 진짜 예뻐요. 멋있고 예뻐요. 아주 멋스럽습니다. 얘네들이. 예, 이렇게 알이, 알배기가 아주 예쁘죠. 그리고 꽃이 이제 길게 이렇게 쭉 나오니까 이렇게 고급스럽게 핍니다. 얘가 꽃이 색감이. 그래서 얘가 이만 육천 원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차밍 루비 이렇게 포토에 있는 거 있고요. 얘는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적혔네요. 만 구천 원. 차밍 루비 만 구천 원 아닐 텐데 만 육천 원. 아, 잘못됐어요. 만 육천 원. 뒤에, 뒤에 다른 금액인가 봐요. 만 육천 원이고. 어, 그리고 여기 얘들 한번 보세요. 캐럿. 어, 캐롤 같죠? 이름이 캐럿입니다. 캐럿. 이만 이천 원. 원래 이만 사천 원에 들어온 거예요. 얘가. 뿌리 한번 보세요. 엄청 굵죠? 얘네를 제가 수경재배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뿌리가 굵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개는 제가 수경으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향도 은은하게 미향이 있습니다. 시간대별로 나니까 하루 종일 나는 건 아니고 미향이 살짝 납니다. 이렇게 꽃이 보글보글보글 너무 예뻐요. 한번 보시면 이 하나에 지금 이렇게 상대인데 이렇게 많이 맺었어요. 엄청. 제가 요 골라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꽃이 엄청납니다. 쌍대에 꽃이 엄청 맺었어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마치 캐럿이고요. 요거 이만 이천 원입니다. 뿌리 엄청 굵네요. 어, 얘네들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예쁘네요. 색감이 또 색다릅니다. 세 개인데 지금 이렇게 많아요. 캐럿이었고요. 어, 아, 이게 젠킨씨 꽃대가 일곱 개 나오고 있는 젠킨씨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꽃 지금 다 나와서 흘러내리게 키워보면 예쁠 것 같아요. 안 내려가시면 제가 또 꽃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이 진짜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 굵어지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게 잘 안 보이시죠? <clears throat> 꽃대가 이렇게 요런 줄기로 일곱 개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 두 개 보이시죠? 꽃대가 주렁주렁 여기 나오고 있는데, 보시고 이렇게 찾으니까 또 이게 색깔이 어, 브라운색이라서 이게 송송 숨어 있어 가지고 보이시죠? 꽃대가 송송 하여튼 일곱 개 나오고 있어요. 일곱, 일곱 줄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주 예뻐요. 그리고 아주 밥도 많고 뿌리는 완전 난리가 났어요. 이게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소황화 잘 없어요, 젠킨씨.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담아봤습니다. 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 쭝쭝 하고 예쁘게 필 겁니다.